참 진짜.
아, 뭐 그렇게 뿌시럭뿌시럭해. 이게 설명을 해야지 참. 그게 여기 안 집중해요 지금?
아, 이거 앙, 앙팡, 응? 그 앙팡지게 폈잖아. 응? 어, 앙팡.
앙팡이 앙팡. 어.
자, 어.
부작하면 이렇게 되고 지금 이러고
예, 저희한테 주문하시면 안 됩니다. 몇 개 없습니다.
없어. 그래서 얘는
아, 뿅 나타나야지요.
아, 얘가 중요하지. 얘가. 네, 네.
아, 걔가, 예. 아, 이제 드림이, 자, 여러, 여러분들 좀, 음, 프리즘 드림의 변이종이라고 그랬죠.
아니, 아니 프리즘.
요, 요 정도면은 아직도 한 이 주 볼 수도 있는데, 자, 우리는, 자, 그래도 식물 복지를 한번 생각을 해보자. 그래서 너무 찐을 패면 안 됩니다. 찐을 다 빼면은 어떻게 된다? 얘가 헬렐레 한다. 그래서 한 템포 빨리, 한 템포 빨리 잘라주는 것도 의미가 있다. 뿅 맞습니까? 예, 그래서, 예, 아무튼 시간을 절약하는 의미로 이렇게 잘라주시자라는 거고, 오늘은, 아, 제가, 아, 자, 이게 커피포트를, 어, 불 들어온 거 보여요?
네, 이제 제대로 뿅. 어, 네, 들어왔어, 들어왔어.
어? 아, 불 들어왔어요?
응, 커피.
음, 커피 한 잔 마시자고.
네, 어, 커피를.
예.
아, 왜 여유가 있나 봐. 커피도 마시고.
아이, 커피를 이거, 아이, 커피 나는 술, 담배 안 해서 나는 커피를 많이 먹어.
아,
하루에 그래도 손님 와서 마시고 그냥 마시고. 음. 자, 오늘의 제목이 뭐야? 맥심으로 헤이즐넛 커피 즐기기.
그래?
그러면은 일단 어떻게?
응.
그 맥심을, 아, 이 피피엘 아닙니다. 내가 이거 뭐 맥심 선전한다고 그래가지고, 그죠? 이나영 정도 선전해야.
어, 돈 준다 그러면 감사합니다.
어, 음, 어, 아무튼 한 박스라도 내가 저 이렇게 선전해 줬다고, 응?
어, 갖다 주세요, 돈. 어, 어. 아, 이거 너무 많이 먹어, 사실은.
응?
어, 좀 우리 받았으면 좋겠어.
음, 아무튼 야, 이게 금방 이게 뚝 하네. 어?
네.
아, 이게 자, 어, 근데 나만 먹을 수 없잖아. 어? 아, 유자차인데 이거 숟가락이 없, 없는데 어떻게 해요? 피디 한 잔 주려고 그랬더니, 어?
아니, 피디 그러면은 저녁에 내가 알아서 먹을게.
어! 아, 우리 이게 광주의 이정임님이 이, 이 유자가 저희가 한참 먹었어요. 한참 받은 지 오래돼가지고.
농약을 안 한 거니까 그 피도 주지 말고 나만 먹으라고 그랬나?
아니, 내가 다 먹는다 그랬어. 아, 내가 유자 해주니까 아빠 맛이 없다며.
아, 그랬어요? 음, 아무튼 유,
내가 다 일렀어 이미. 아이, 아, 좀 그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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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만.
오, 이야, 됐어요.
응, 그만, 그만.
자, 우리 피디 수고하니까.
응.
자, 그래도 자, 자, 어우, 딱, 딱이다. 어우, 따끈따끈해. 자, 저도 커피 한잔 하고.
아이, 참.
어, 아, 커피.
봉다리대로 이렇게 저어야 돼?
아, 원래 이게 일회용 커피는 이거야. 근데 우리 마, 우리 마님은 이거 왜 숟가락 놔두고 이걸로 일회용으로 젓, 젓는다고 맨 잔소리를.
아니, 그거를 쓰레기통에 안 버리고 이렇게 이렇게 버리니까 그렇게 아니.
아이, 그렇, 내가 버리는 사람이 있어야 또 저기지.
커피 자국 남게.
아, 우리 마님은 대신에, 자, 이거 빵. 자, 우리 마님은 별명이 빵순인데, 자, 빵 드세요. 어, 자.
응, 이거 빵도 갖다 주셨지.
자, 빵.
어. 응.
어느 분이 빵을 두고 가셨는데, 아이, 내가 인사하러 나왔는데 도망가셨어. 아무튼, 자.
내가 그 아빠 부르냐고 하니까 아빠 필요 없대.
아, 아, 알았어.
어.
아무튼, 오늘은 자, 커피. 자, 빵순이. 자, 빵. 빵 가져오시면 저는 빵 밀가루 별로 안 좋아해요. 근데 우리 그, 어, 내무부 장관이 빵을 좋아합니다.
아니, 그건 거짓말이야. 아빠 빵 하루에 한 끼씩 빵 먹잖아.
아,
아침 안 주면 큰일 나는 줄 알아.
아니야. 빵 그래도. 아, 그래서 오늘 그 이제 우리가 주제가, 우리가 별거 아니지만 폼나게 사는 거에 관해서 한 번 정도 생각을 해보자. 이게 이게 맥심 한 백 원 정도 하나요? 좀 한 백 좀 넘나요? 백 원?
음, 음.
어, 백이십, 삼십 원 하는데 이 백이십, 삼십 원짜리 일회용 인스턴트 커피로 이거 뭐야? 헤이즐넛 고급 커피를 마시는 방법에 관해서 우리가 한번 생각을 해보자 이거야. 어? 그래서 내가 이렇게 아, 이렇게 한 모금 마신 다음에, 그죠? 아, 이 헤이즐넛 커피 향 난 꽃을, 아, 향을 맡고, 그죠? 또 한 모금 마시고, 아, 이러면 되지. 그 호, 호텔, 어, 호텔 가서 만 원짜리, 이만 원짜리 커피 헤이즐넛 시킬 필요가 뭐 있냐 얘기요.
아이고, 어이없어가지고 아, 진짜. <laughs>
어찌됐든 이나영이하고, 어? 온빈이도 이거 맥심 먹지 않을까? 선전은 자기네들이 하고 이거 비싼 헤이즐넛 마실까?
주겠지, 맥심에서.
아, 그래서 어찌됐든 헤이즐넛을 옆에 두고, 음?
음.
아, 향기 좋습니다.
아, 이거 커피에 꿀 타 먹는 거 알아?
여러분들.
꿀 타 먹는 거?
아, 꿀 타먹어요?
어, 꿀도 타 먹어봐. 아, 이거?
아, 이거! 아, 그러네. 여기다가, 오, 이게 꿀향이네.
꿀 타 먹어. 어, 꿀 타 먹으면 되겠네.
여기다가 이걸 하나? 어?
아이, 뭐 아까워 그거는. 아, 아, 어, 아까워.
아까워? 아니야, 따서 여기다가. 우린 게을러서 농약을 안 해. 그러니까 이거 그냥 먹어도 돼. 아, 꿀향이 되는 거야, 이거는. 허니? 어.
꿀이 외국은 싼 나라들 있잖아. 그런 데서는 커피에다가 다 꿀을 넣는다 그랬어.
그 다음에
설탕 아니고.
자, 이게 아, 지금 한참 폈습니다. 여러분들한테 최초에 보여드렸던 그 꽃입니다.
보여드렸던 거. 어.
근데 지금 음, 이 정도면 매우 빠른 건데 밑에 받친 것도 있기 때문에 앞으로도 얘네들도 오래 피겠지만 음, 커피 향란은 정말 좋은 품종이에요.
제일 빠른 거. 음.
왜 좋은 품종이냐? 향기가 있는 꽃은, 이 정도로 향기가 있는 꽃은 보름에서 이십 일을 넘기지를 못합니다. 왜? 향이 많으면은 단명합니다. 미인 방명? 그런 말이 있나?
음, 미인 방명.
아무튼 에, 미인은 일찍 돌아가신다라는 그런 얘기가 그 있기도 하는데, 이렇게 향기가 좋은 애들은 꽃이 오래 필 필요가 없기 때문에 하는데, 우리가 그 사람의 육종의 힘으로, 음? 육종의 힘으로 이렇게 그 향도 좋고 오랫동안 오랫동안 꽃이 피는 그런 품종이라는 음, 말에 있어서 이거는 정말로 여러분들 대한민국 모든 분들이 모든 분들이 이 하나 정도는 이렇게 곁에 둬도 되는 좋은 품종이다.
이렇게 되려면 수십 년이 걸린 거죠. 음.
자, 우리 농장에 저희한테 주문하지 않더라도 커피 향란 주변에 많이들 있지만 한참 팔 때고 요즘이 딱 구매하기 좋은 때입니다. 그래서 음, 커피 향란을 여러분들 많이 사주셨으면 좋겠고, 그 다음에 나는 음, 커피보다 초코 향이 좋다. 그러면 어떻게? 예?
그 모카 골드야 그러면은.
아까 어, 아, 이건 모카골드인가?
음, 모카 골드야.
아, 그죠?
걔 색도 색도 약간 목 골드인데?
이걸 마시고, 아, 얘는 지금 약간 색이 지금 많이 핀 걸 가져왔는데 색이 좀 밝아요. 그래서 어, 이렇게 여러분들한테 요, 요, 요런 이제 칼라인데, 음, 이렇게 좀 붉은색이 좀, 음, 좀 강한데, 이 저희 핀 것들은 다 이제 배송을 했고, 그래서
어, 원래 이 색깔인데 불 붉으죽죽한 어 붉은색인데 얘가 얘가 약간 돌연변이 같아, 그치?
어, 이게 저는 이제 향을 잘 못 맡는데 이 그 초코난은 아, 초코난 향과 커피 향란이 납니다 라고 하는데, 제가 보기에는 한약 냄새가 좀 진하게 나는 것 같은데, 어, 사람에 따라서 그 이렇게 후각의 정도의 차이가 어, 좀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음, 어우,
꽃 먹었어?
꽃을, 꿀꽃을 먹으려고 그랬는데, 음, 아, 정말 얘는 이거는 정말 어, 명품이야.
헤이즐넛 커피에다가 꿀 타 먹는 맛이네 그럼.
사실은 어, 저도 이 향을 맡은 지 불과 삼 년밖에 안 됐습니다. 아, 그 딴, 딴지탕이라고 이걸 향을 못 봤는데, 아무튼 좋은 향이에요. 그래서 진하고 오래가고, 그 다음에 이 이렇게 유향종들이 향기가 나는 때가 있습니다. 그래서 벌나비가 또는 그
바람이 분다든가.
얘의, 얘의 매개충이 아침에 활동하는 거라고 그러면은 나비가 얘를 그 수정을 시킨다고 그러면은 나비가 아침에 활동하면 얘가 향을 아침에 내고, 그 다음에 음? 주로 밤에 활동한다고 그러면은 그 매개충의 시간대, 활동하는 시간대에 따라서 얘도 향 내는 시기가 일정하지 않거든요. 그래서 어떤 분은 향이 안 난다라고 하는 거는 그 온도 또는 그 시간대에 따라서 차이가 나는데, 어, 얘는 어, 비교적 하루 종일, 지금 이제 해가 지고 이제 어둠이 내리기 시작한 때인데도 향이 진해요. 그래서 아, 이거는 정말 좋은 품종이다. 그래서
근데 꽃향이라는 게 남아있는 게 아니고 휘발성이 강한 꽃들이 많아서 나다 안 나다 그럴 수 있어요.
짠! 짠! 그래서 내가 이게 뭔지 알아요?
나 어 음. 나무 몽둥이? 응.
어, 나무 몽둥이에요. 이거 진짜 그 손오공의 그 여의봉 같은데, 이게 관솔이라고 소나무의 혹이요, 혹. 일종의 혹. 그 구루터기 있잖아요. 거기에 송진이 가다하게 분비돼 가지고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옛날에는 송진이 많이 있는 곳이기 때문에 이걸 횃불 대용으로도 썼어요. 그래서 관솔은 매우 귀합니다. 그리고 옹이 있는 부분은 못도 안 들어가잖아요. 그, 그, 이런 못이 부러진다고, 휘어지고. 그래서 이 부분을 가지고 이렇게, 아, 이렇게 부작을 하라고 이렇게 하셨어. 그래서, 아, 이거를 여기다가, 여기다가 이렇게 심으면, 아, 너무 예쁠 것 같아. 아, 우리 음성의 권호준 님이, 아, 우리 구독자님께서 이거를 하셔가지고 쉬는 날, 비번인 날, 칠이 학번이래 가지고 이제는 은퇴하셔가지고 뭐 이렇게 굴지회사 이렇게 이사로 재직하시다가 그러셨다는데, 아, 이분이 이거를 가져오셨어. 그래가지고 막, 응?
유자 엎을 것 같으니까 뚜껑 닫아요, 아빠.
산에, 예, 응?
응.
산에 가면은 세월 낚는 농부가 생각나서 이거를 보는 나무마다 족족 하셔가지고 등산이 취미신데, 이 굴피도 보내주시고, 이 아주 그냥, 예, 여기까지 오셨어.
가지고 오셨어, 이거.
그래가지고, 아, 이 굴피는, 아, 진짜로 대단히 저기 한 것 같아. 근데 또 이, 어, 이거, 이거, 이런, 이런 것들을, 어?
응.
그래서 엊그저께 또 전화가 또 오셨어.
다 직접 삶으셨다 그랬어.
어, 이걸 이제 삶아가지고 소독까지 다 하셨다고 그래가지고 이게 더 있는데 더 보내줘도 되냐고. 그래서, 야, 아무튼, 예, 오늘은 이러저러한 분들이, 예, 합니다. 그래서 요즘 제가 저는 그 칡이, 칡이 나무칡이 있고 밥칡이 있어요. 나무칡하고 밥칡을 아시는 분들은 컨트리보이야, 컨트리. 시골이 고향인 사람이야. 서울 사람들은 그건 뭔 말인지 몰라. 근데 이, 이 칡을, 그 오리지널 칡을 하면은 길거리에서 파는 것들을 즉석에서 해주잖아요. 그러면은 되게 칡이 보약입니다. 왜 보약이냐면은 아, 그 척박한 땅에 이렇게 내리잖아요. 그죠? 그래서 아, 이 화성 마도에 솔, 솔땡땡 건강원에서, 응? 솔에는 가지가 있고 잎이 있고 뿌리가 있고, 아무튼 솔땡 아 건강원에서 이걸 보내주셔서, 그래서 제가 한약을 못 먹어요. 우리 장모님이 아우 사우 이렇게 연약하다고 맨날 보내주시면 반은 먹고 다 먹었다라고 살짝 거짓말도 치고 그랬는데 잘 못 먹는데 얘는 보약이니까, 진짜 보약이니까 어, 이렇게 맛을 봤는데 아, 오리지널이라는 생각이 들어요. 왜? 아, 제가 어렸을 때 칡을 구황작물이에요. 이건 우리가 그 음, 겨울에 음, 할 일 없고 그러면은 칡 캐는 거예요. 그게 밥 대신 고구마가 일 구황식물이었고, 그 다음에 아마 두 번째, 세 번째가 칡이었던 것 같아서. 아, 아 오늘은 먹방인가요?
이런 거 먹방이에요.
네, 먹방이에요.
응.
아, 아무튼 그래서 아 이거를 어, <laughs> 저녁을 저녁 안 줘도 된다고?
저녁을 안 아, 저녁을 안 준다고? <laughs>
아, 이거 우리 마님이 내가 먹방한다고 저녁 안 줘도 되겠다고 그러는데 아닙니다. 그래도 이거는 보양식이고 보양식이고 여러분들 아, 칡도 괜찮은 것 같아요. 이렇게 정말 자연에 자연에서 나는 것들은 뭐 나물이 됐든 뭐 다 보약입니다.
아, 이게 잘 안 나와?
아, 먹, 먹을만 해요.
<laughs> 잘 안 나와? 남았어 아직. <laughs> 아이고, 그거 먹는다고 그렇게 하는 거야.
아니야, 이거는 음, 그 먹을만 해요.
아니야, 한 번에 먹으려고 고생한다고. 그러니까 봉다리가 입구가 작아서.
음, 아니 근데 음, 그리고 또 아, 이것도 <laughs>
아, 이까지만 <laughs> 이까지만 하라.
아, 진짜 이 커피 향난 좋아.
그 칡자 칡즙 먹으려고 지금 커피를 가져온 거였어요?
자, 우리 구, 구, 구독자분들한테 내가 이거를 십만 원이 하더라도 요 커피 향난은 여러분들 꼭 사셨으면 좋겠어.
<laughs>
그죠? 저희한테 사지 말고, 저희는 좀 살짝 쉬어야 돼요. 커피도 마실 시간이 없잖아요. 저희는 좀 쉬어야 되니까 다른 데서 이렇게 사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어, 오늘은 제가 맥심으로 헤이즐넛 커피 즐기는 방법에 관해서 예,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뿅! 일반 구독자분들은 나가시고, 지금 제가 우리, 우리 때는 편지를 썼죠. 편지를 쓰는데 제가 우리 형이 초등학교 오 학, 어, 이 학년 때 날 버리고 갔어. 그래가지고 편지 어, 쓰면은 형 어쩌고 저쩌고, 형 어쩌고 저쩌고, 형 어쩌고 저쩌고, 형이란 말을 한 일곱 여덟 번 편지에 썼더라고요. 그래서 그거를 형이 몇십 년 후에 이렇게 보아주는데, 너는 그렇게 할 말이 없어가지고 형만, 형만만 찾았냐. 이유가 별게 아니에요. 우리 어머님은 열심히 일하시는데 저는 형의 꼬드김에 빠져가지고 맨 물가로 어? 낚기질이라고 그러는데 어? 낚시를 다녔거든요. 그래서 보리밭에다가 낚싯대 몰래 숨겨놓고 낚싯대를 가지고 가면 어머님한테 혼나니까. 그런 시절이 있었을 때 우리가 마지막에 배웠던 게 뭐냐면 피에스, 이게 뭐예요? 추신, 응? 뭐, 어? 어, 형 그때가 좋았어, 뭐 이런 식으로 우리가 연애 편지 쓸 때 가장 핵심적인 말을 추심에다가, 그죠? 추신에다가 쓰죠. 그래서 저도 어, 제 여자친구가, 아, 여자친구 얘기를 해야 되겠다. 아, 제가 옛날에 예, 여자친구, 아, 지금부터는 그 한 사람을 위한 에필로그입니다. 한 사람을 위한 에필로그인데, 그, 그 내 여자친구 이름이 보연이에요. 보연. 예, 보연. 아, 근데 진짜로 어, 얼굴도 이뻐요. 아이 참, 얼굴도 이뻐. <laughs> 사실은 얼굴이 이쁜데 마음씨까지 이쁘면 이거는 뭐예요? 이거는 반칙이야, 반칙, 반칙. 근데 마음도 이뻐. 어. 아, 그래서 그 좀 생각이 났어요. 게다가 또 여기가 뭐야? 플러스 보너스가 알파가 있는데, 예, 이 사람이 또, 아, 그 우리 내 여자친구가 돈도 많아, 돈도 많아. 아이, 응? 돈도 많아. 아, 그래서, 아, 참, 응?
금이야?
와가지고, 응? 그래서 우리 여자친구가 갑자기 생각나가지고 우리 여자친구한테 고맙다라는 음, 에필로그를 남깁니다. 그래서 아무튼 우리 모든 분들 아, 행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예. 아, 이거요? 이거요? 아, 어? 이게?
응.
아, 이게 구름우. 당신이 너 쪼까 나를 사랑할라 치면 핸드백구 사주실라.
구루무 구루마라 그래 구루마.
핸드백구 너무 비싸. 꼴망태가 어떠냐? 싫어 싫어라. 정말 싫당케.
아우 주책이야. 그만 불러.
꼴망태는 싫어라.
아유. 그만 불러.
동동구름우.
그만.
음, 아무튼 음,
중요한 얘기 안 하잖아 지금.
다 했어요. 우리 보현이한테.
택배 얘기해야지. 택배 얘기해야지.
아, 택배 얘기요? 아, 택배는 택배는 그냥 그냥 좀 늦으면은 피디 욕하고, 더 늦으면 세월농부 욕하고, 또 그러면서 스트레스 풀고, 또 어, 또 기, 기대하지 않았는데 또 오면 그런갑다 하고 그러는 것이 뭐 택배 뭐 맨날 택배 얘기만 하냐.
그 사람 다 택배 얘기 기다리고 있을 텐데.
택배 얘기? 난 몰라 그런 거. 아무튼 세월농부가 바라는 건 모두 여러분들 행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뿅! 고맙습니다.